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도 다양한 코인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 수이코인을 바이낸스에서 가입하는 방법부터 선물 거래까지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면 바이낸스에 가입하는 링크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수수료 100% 페이백과 $50 입금 보너스 혜택이 바로 적용되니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바이낸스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이 가입 페이지가 표시됩니다. 사용하시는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를 입력해준 다음 아래 체크박스를 클릭해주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며 인증코드를 확인한 다음 작성해주면 비밀번호를 생성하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8글자 이상, 1개 이상의 대문자와 1개 이상의 숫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생성하면 회원가입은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가입을 완료한 화면에서 중앙에 노란색 버튼을 눌러서 시작할게요. 국가가 대한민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두 번째 칸도 대한민국으로 선택해줍니다. 신원을 인증할 수 있는 신분증을 준비하면 되는데요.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거주허가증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QR코드를 스캔하여 핸드폰으로 진행해주세요. 신분증의 앞과 뒤 사진을 촬영하고 얼굴 인증을 진행합니다. 안내 문구가 시키는 대로 진행하면 빠르게 완료됩니다. 아까 촬영한 신분증에 적혀있는 정보들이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 확인한 다음 틀린 정보가 있으면 수정해줍니다. 수정을 완료하고 제출하면 검수가 진행되고 검수는 1시간 안에 완료됩니다. 이제 2단계 인증을 진행해 볼게요. 먼저 바이낸스 사이트에서 프로필에 마우스를 올리고 어카운트를 눌러줍니다. 하단 시큐리티를 클릭하면 2단계 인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anage를 눌러주고 노란 버튼 클릭. 등록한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전송되며 메일로 전송된 인증코드를 확인하고 입력해주면 코드가 표시됩니다. 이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한 다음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코드 추가를 선택해서 설정키 입력 선택, 상단 칸에 바이낸스를 떠올리기 쉬운 이름을 적은 다음 아래 칸에 복사한 코드를 붙여 넣어줍니다. 입력을 완료하면 6자리 숫자가 화면과 같이 표시됩니다. 이 6자리 숫자를 시간이 끝나기 전에 바이낸스 빈칸에 입력해주면 2단계 인증이 완료되었어요. 이제 코인을 입금해 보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에서 우측 상단 Deposit을 누른 다음 Deposit Crypto를 선택합니다.
테더를 선택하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합니다. 입금 주소가 생성되며 이것을 복사해줍니다. 다음으로 업비트에서 진행합니다. 상단 입출금을 선택해서 테더를 선택하고 출금을 눌러줍니다. 확인 클릭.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한 후 출금 수량을 설정하고 출금 신청을 누릅니다. 확인 클릭. 입금처는 바이낸스로 선택하고 입금 주소를 붙여 넣어줍니다. 출금 신청 클릭. 아니요 클릭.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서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하면 입금이 완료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 지갑 모양의 마우스를 올리고 퓨처스를 선택합니다. Deposit 아래 Transfer 버튼을 눌러서 spot 지갑에서 퓨처스 지갑으로 코인을 옮겨줍니다. Confirm 클릭. 좌측 상단 퓨처스에 마우스를 올리고 첫 번째 항목을 선택해주세요. 좌측 코인 이름에 마우스를 올려서 거래를 원하는 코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 asset 모드를 single asset 모드로 변경한 다음 시작할게요. 먼저 마진 모드를 설정합니다. Isolated와 Cross가 있는데 Isolated는 구매 시에 설정하는 코인의 수량만큼만 마진으로 활용하는 방법이며 Cross는 지갑 안의 모든 잔고를 마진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Isolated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마진 모드 우측 숫자를 눌러서 레버리지를 설정합니다. 레버리지는 쉽게 설명해서 실제로 코인 금액이 1%가 올랐다면 10배에서는 10%, 100배에서는 100%가 오른다고 보시면 됩니다. 빠르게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빠르게 모든 자산이 사라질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설정해주세요. 다음으로 거래 방식을 선택합니다. 현물 거래와 마찬가지로 limit과 마켓 중 선택합니다. Limit은 지정가 구매, 마켓은 시장가 구매입니다. 두 번째 체크박스를 선택해서 TPSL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Take Profit, Stop Loss의 약자로 수익 실현 가격과 손실 제한 가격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설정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거래를 진행해 볼게요. 거래 수량을 설정한 다음 long과 short 중 선택합니다. 코인의 금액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면 long, 내릴 것으로 예상되면 숏을 선택합니다. Confirm 클릭. 하단 포지션 영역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Entry price는 구매한 금액, Break even price는 손익분기점, Mark price는 기준가격, LIQ price는 강제 청산 금액, PNL은 현재 수익률입니다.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은 우측 노란 글씨 market, limit 중 하나를 선택해서 confirm을 눌러주면 진행됩니다. 이렇게 바이낸스의 컴퓨터로 가입하는 방법부터 입금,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